안녕하세요, 쵸콘입니다. 오늘은 제가 <clears throat> 네, 이, 네, 이 fidget spinner가 아닌 fidget stick을 갖고 왔습니다. 이 fidget stick은 어, 여기 롤링 모르크라고 써있는데 이건 fidget stick입니다, 여러분들. 똑같은 말이고요. <clears throat> 이거는 봐봐요. 예를 들어서 봐봐요. 이렇게 돌리면 계속 돌아가는 건데 <clears throat> 네, 이거 개구마뚜 이천 원짜리인데 사천 원짜리도 있더라고요. 처음에 이천 원짜리 사고 더 업그레이드 된 거를 사죠. 우선은 이거를 이렇게 <clears throat> 검지, 중지, <clears throat> 약지를 이용해가지고 좀 붙인 다음에 여기를 살짝 밀어주면 어, <laughs> 왜 안 되지? 잠깐만요. 살짝 밀어주면 어? 밀어주면 아, 잠깐만. 아니, 영상 찍기 전에는 어, 맞아요. 이렇게 어, 이렇게 막 돌아가요. 근데 여기 제가 잘 보니까 여기 빨간색 고무가 붙어 있고요. 여긴, 여기는 나무예요. <laughs> 이렇게 안 되고요. 오, 이렇게. 아, 네. 이렇게 이걸 해봤는데, 사, 이게 십사 세 이상이래요. 근데 뭐 어린애들도 뭐 해도 될 것 같아요. 여기 사용 방법은 일. 모쿠루를 세운 후 윗부분에 손바닥을 댄다. 이 손에, 손에 힘을 주지 않고 모쿠루를 여러 방향으로 밀어 살며시 넘긴다. 모쿠루가 오뚜기처럼 여러 번 넘어졌다 일어나면 바, 일어났다 반복하면 성공. 아, 이게 모쿠루인가 봐요. 이 fidget stick이. 어. 네, 오늘은 제가 이 fidget stick을 한번 갖고 놀아봤는데요. 네, 재밌으셨다면, 네. 구독, 구, 구독, 좋아요, 네, 댓글 추천, 네, 남겨주시기 바랍니다. 그럼 저, 저, 그럼 저는 이만 안녕!